어, 많은 분들이 악보 얘기를 많이 하시죠. 악보 외우는 게 일단 어렵다. 외워서 연주하는 게 어려울 것이다. 근데 그거 말고도 사실은 어, 입 모양이나 트럼본 같은 경우에는 이 슬라이드라 그래서 이 밑에 걸 이제 당겨요. 당겼다 밀었다 하는데 그 위치에 따라서 음정이 변하는데 그걸 정확히 잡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사실은. 지금도 독파 중이고요. 계속되는 인내와 연습, 그거밖에는 사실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시각장애가 그렇게 크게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서로를 듣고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.
이렇게 갈게요. 음, 빨라질 거에 대비해서 준비 하나 둘 셋, 안! 빵 빵 빵 빠담 빠담 빠담.
외국에서는 뭐 스티비 원더부터 시작해서 레이 찰스, 정말 여러 가수들이 많은데 그 외국 가수들은 시각장애인 가수 스티비 원더 이렇게 말 안 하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자꾸 앞에 시각장애라는 수식어가 가수보다 먼저 붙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마 그런 시선들이 조만간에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런 인터뷰를 한 팔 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저도.
어, 내 삶을 지탱해준 버팀목이다. 이 음악을 통해서 제가 직업을 가졌고, 직업을 가짐으로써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, 올해. 인생에 또 중요한 일을 또 여기서 맞을 수 있었고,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희 인생에 큰 버팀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음악은 세상을 향한 출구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는데 되게 많은 사람과 소통을 하게 해주니까요. 음악이라는 하나의 도구를 통해서.
많은 분들이 오셔서 한 곡 끝날 때마다 박수 쳐주시면 그 환호성과 박수 소리에 가장 큰 힘이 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